생각이 바뀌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기업들이 급등을 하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을 하는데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해야 될지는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체크하면 어떤 시장인지 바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보면 상한가에 종목이 네 종목이 들어가 있네요. 뭐 삼성중공업 우선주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뭐 우선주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아실 텐데, 어, 삼성중공업 우선주, 그리고 에스비아이, SBI인베스트먼트, 그리고 인프라웨어, 유앤아이까지 이렇게 보입니다. 인프라웨어는 벌써 삼연상을 가고 있기 때문에 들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좀 크게 났을 텐데요. 너무 과욕을 부리게 되면은 또 수익 다 온전히 챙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은 좀 분할 매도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또 포인트 잡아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상한가 근접 종목으로는 스물세 종목이 들어가 있네요. 케이엔엔부터 해서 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어, 핀테크 솔루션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회원방 어, 보유 종목이라서 오늘 어, 지금 조금 이제 절반 정도 매도할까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동화약품도 지난주 금요일에 매수를 했는데 오늘 또 슈팅이 나와가지고 뭐 아쉽게 상한가에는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어, 그래도 뭐 좀 짭짤한 수익률 조금 챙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단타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계속 하시는 것은 뭐 나쁘진 않으나, 그러나 단타라고 하는 것도 역시 쉬운 일이 아닙니다. 뭐 어디서 올라가야 되는 자리인지, 어디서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도 포인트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인지하시고 단타에 욕심 부리시기보다는 조금 중장기로 볼 수 있는 포지션이 훨씬 더 낫다라는 거, 단타는 전문가의 영역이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오늘 하한가 근접으로는 지금 여섯 종목으로 지금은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내려가고 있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까요? 살펴보게 되면 케이엠에이치 지금은 한참을 올라가더니 뭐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훅 빠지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리더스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뚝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세화 아이엠씨도 바닥에서 더 밑으로 완전히 지하실 판다라고 표현을 하죠. 뭐 이런 형태 만들어지고 있고, 세미콘 나이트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듯 했으나 갑자기 밀리고요. 제놀루션도 많이 올라오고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고 있네요. 세원 같은 경우도 올라가는 척 하다가 무너지는 자리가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올라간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지금 동화약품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지난주 금요일에 매수를 했지만 어, 오늘 전량 매도하고 다 그냥 수익 청산을 해버렸습니다. 그러, 그런 것처럼 올라오면 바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놔야 돼요. 계속 가지고 가면 수익이 더 나겠지라는 관점보다는 빨리 팔아서 수익을 챙겨야 그게 내 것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은 시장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시장 전체 그림도 한번 체크해보게 되면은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좀 힘이 없다, 어, 부산말로는 히바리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어찌됐든 힘이 없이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뭐 코스피가 따니, 따라, 아, 가니까 나도 따라가야지 뭐 하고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죠. 지금 역사상으로는 어, 코스피가 만들어진 이후로, 코스피가 시작한 이후로는 역사상 최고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뭐 물론 유동성의 힘이라고 하죠. 유동성이라고 하는 그 돈의 힘, 그러니까 내려가고 싶어도 내려갈 수 없게끔 돈으로 막 밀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 상승세가 계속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뭐 물론 이 상승세에 이렇게 뭐 몸을 맡겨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나 지금 보면 많은 증권사 전문가 애널리스트들이 내년 전망이 무조건 좋다라고 하고 있고 이젠 긍정적인 어, 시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야, 이게 진짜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저도 한번 돌이켜보게 되죠. 나는 이 시장을 정말 좋게 보고 있지 않는데 왜 이렇게 올라가지? 유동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문제인가? 연준도 지금 돈을 이제 더 이상 안 푼다고 하고 있는데 야, 이거를 우리가 지금 계속 믿고 올라가야 되는 것인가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자리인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저는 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상승장을 외칠 때가 과거에도 있었다 생각을 하는데 이천십칠 년입니다. 이천십칠 년 말에 내년 삼천 간다라는 이야기가 정말 많았었어요. 이천십팔 년은 삼천 간다. 뭐 영업이익이 좋아질 것이다. 어, 앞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하염없이 내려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증권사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삼천 간다고 외칠 때, 어, 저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천십팔 년은 폭락장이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이렇게 상승하고 있을 때 연말에 어, 이천십팔 년은 폭락장입니다. 안 좋습니다를 외쳤다가 많은 분들께 비난을 받았어요. 왜 다들 간다고 하는데 너는 가지 않는다고 하느냐. 어, 증거가 그렇다. 금리 인상을 하고 있었고 경제 성장률이 멈췄고 지금 영업이익보다 더 많이 나오긴 힘들 것 같다라고 저는 제가 보여지는 대로 말을 했을 뿐인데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하고 나서도 이렇게 추가 상승이 있었거든요. 말하고 나서도 이렇게 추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아유 저 떨어진다더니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뭐 그때도 저는 계속 하락을 외쳤고 어 역시나 하락을 하는 사, 자리를 우리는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이 하락하는 장세 이천십팔 년 동안 여러분들은 뭐 손실이 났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일 년 동안 어 거의 종목 개별 종목 누적 수익률 한 천백 퍼센트 정도 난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수익을 냈었어요. 왜냐하면 미리 준비가 됐기 때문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거의 뭐 반, 반토막이 났죠. 뭐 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아니고 그냥 반토막이 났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굉장히 많은 손실을 안겨다 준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다고 봐요. 이 상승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몇이나 될까라고 생각을 할 때, 어, 그렇진 않을 것 같다. 차라리 다음에 있을 다음 장세를 미리 준비하고, 어, 지금 장세에서는 단타성으로만 매매를 하되, 그리고 내가 굳이 종목을 잡겠다라고 한다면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으로 잡는 것이 좋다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어, 뭐 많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 제가 역발상 투자에선 계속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만 보면 알 수 있다라고 설명해 드리는데, 지수가 센 것 치고는 종목이 허접합니다. <laughs> 어, 그 말은 바겐세일이라고 사람 모아놓고 어, 뭐 어떤 상품들 세일 하나 봤더니 평소에 잘 우리가 쓸모 없던 상품들을 이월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세일하고 있고, 정작 신상이라든지 정작 지금 뭐 유행하고 있는 그런 상품을 뭐 할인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을 저는 좀 믿지 않는다라고 보여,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라고는 하지만 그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사실은 환율이 천백 원대 들어오고 있거든요. 똑똑한 외국인들이라고 한다면은 일 달러 가지고 돈을 더 많이 살 수 있을 때 천이백 원대, 천이백 원을 살 수 있을 때 사서 어, 지금 당장에 오히려 조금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챙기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천이백 원대는 우리나라 지수도 굉장히 아래쪽에 와 있었고 환율 자체도 천백 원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 때는 더 많은 이득이 생길 뿐만 아니라 주가도 그때에 비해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환차익 플러스 주가 수익률까지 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사실은 단타성 외국인들 아니고서는 거의 개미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 환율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는 개미들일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서 저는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그렇게 반갑지는 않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어, 아직까지도 시장은 뭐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따라붙을 필요 없는, 그냥 여유를 부려도 되는 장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저랑 관점이 같다라고 하시면은 그 관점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단타는 최대한 여러분들 실력이 없다면 자제하시고 조금 저점에 있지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제가 방송에서 많이 힌트 드리니까 그런 종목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상한가에 삼성중공업 우선주가 들어가 있는데요. 삼성중공업 우선주는 뭐 때문에 이렇게 점상까지 날아가는가? 일단 삼성중공업을 봐야 되겠죠. 삼성중공업을 보니까 굉장히 강한 흐름을 나오고 있, 아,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왜 이렇게 강하지? 어, 도대체 얘는 왜 이렇게 강한 걸까? 삼성중공업에 대한 뉴스를 딱 찾아보니까 어, 선박 수주를 했다라고 하네요. 또 이 점 팔조 원에 해당되는, 어, 선박을 수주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전 세계에서 배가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운임료가 상승하고 있다, 그러니까 배를 더 많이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수주를 했다라는 소식이 좋은 뉴스니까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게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라서 저점 내려왔을 때 사놓고 올라갈 때는 팔고를 여러 번 반복하면은 굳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들고 가는 것보다는 수익을 두 번, 세 번, 네 번 더 얻을 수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삼성중공업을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매도 포지션이 맞다 생각이 들고요. 삼성중공업 우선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줬죠. 왜냐하면 주식수가 부족해요. 그래서 품절주라고 하죠. 그래서 품절주는 이렇게 한번 시세를 낼 때 무섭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올 때 또 너무 큰 기대감을 가지시는 것은 좋지 않고요. 어, 상한가가 풀리는 날 매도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면 되고, 이런 종목 과거에 또 급등했을 때 매수하셨다가 오랫동안 고생하신 분들 있죠. 이번에는 그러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요즘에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어, 비트코인이 막 급등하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지금은 사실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부동산, 비트코인, 채권, 뭐 각종 투자 시장이죠. 금, 은. 모든 투자 시장이 전부 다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례 없는 시장이죠. 그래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투자를 십칠 년 동안 하신 분들도 또는 증권사 뭐 센터장이라든지 증권사의 뭐 회장들도 처음 본 장세다라고 할 만한 정도로 모든 자산이 거품이 굉장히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도 요즘은 급등해가지고 지난 이천만 원대에 뚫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역시 그런 모습 때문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급등하고 이렇게 시세를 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어, 지난번에 올라오기 전부터 계속 이렇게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올 때 수익을 어, 챙기려고 보고 있거든요. 어, 역시나 이제 비트코인이 급등할 것이다. 자산가치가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주식을 우리가 어, 너무 급등한 종목을 잡기가 부담되니까 차라리 따라갈 수 있는 종목을 사놓자라고 해서 어, 일 차로 저희가 우리기술투자로 수익을 먼저 봤습니다. 우리기술투자는 미리 매집을 해놓은 종목이라서 올라올 때 매도를 했고요. 이제 다시 살려고 하니까는 좀 부담이 되는데 가만 보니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가 생각보다 올라오지 않아서 매수를 해놨더니 수익이 나는 과정이었죠. 뭐 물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를 잡았으면 좋았을 뻔했지만 어, 그때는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보다는 디에스씨가 더 나아 보였어요, 제 눈에. 그러나 어, 상승은 얘가 더 많이 했네요. 뭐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뭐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어, 내가 사지 않은 종목이 급등했다 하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그냥 아, 저렇게 관점을 잡고 투자를 했었어도 되겠구나라고 배우고 그 다음 매매할 때는 그런 관점으로 다시 한번 접근해 보는 게 좋겠죠. 자, 일단 SBI인베스트먼트 들고 계신 분들 어, 아마 이렇게 과거에 이천십팔 년에 물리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좀 정리하기 힘드시겠지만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났을 겁니다. 어, 요 정도면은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분할 매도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역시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천삼백 원에서 천사백 원대까지 내일 또 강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매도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인프라웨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이 종목도 지금 이천십칠 년 이전에 저렇게 과하게 올라왔던 시기에 저럴 때 잡았던 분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사실 거의 다 수익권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인프라웨어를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이제는, 어, 상한가 풀린다라고 하면은 분할 매도를 조금씩 하는 게 좋은데, 실제로 이제 오늘 결과적으로는 상한가에 들어가 있지만 상한가가 풀렸을 때 오늘 한 절반 정도라든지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매도하시는 게 좋은 전략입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들어갔으면은 조금 더 들고 가보고 다음날 풀리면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프라웨어는 이제는, 어, 지금 비트코인이라고 하죠. 가상화폐를 상장시켰다, 어, 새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내용 때문에 올라오는데, 어, 이런 테마 사실은 조, 좋은 테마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저는 매도 관점으로 봐야 한다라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방금 따끈따끈하게 비덴트라는 기업도 비트코인 관련 테마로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어, 따라가네요, 서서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는 아, 저거 올라갔으니까 다른 비트코인 테마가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단타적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지금 분봉으로 봤을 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근데 비덴트가 먼저 이렇게 시세를 내고 따라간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대장주 따라간다라는 격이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비덴트가 지금 오늘의 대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상한가에 잠겨 있는 이상 비덴트도 아마 상한가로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고 다른 테마도 같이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꿀팁으로 하나 배워놓으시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기술투자도 다시 이렇게 치고 가는 것처럼요. 그래서 아, 같은 테마가 같이 움직이구나. 그럼 대장주가 움직일 때 이 등, 삼 등, 사 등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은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내가 단타적으로 짧은 수익은 챙길 수 있겠다라는 포인트 팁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 유앤아이라는 기업도 급등을 했습니다. 바닥에서 급등을 했네요. 어, 유앤아이는 뭐 하는 기업일까? 도대체 뭐 하는 기업이야? 라고 봤을 때 의료기기 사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 이 기업도 급등을 하긴 했어요. <laughs> 급등하긴 했는데 회사 실적을 보니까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적자가 심한 기업이기도 하고 부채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 말은 사실 이 기업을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투자하기에는요, 지금 시기에는 좀 불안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유상증자라든지 여러 가지, 어, 이슈들을 이용하면서 사실은 좀 이렇게 뺄 수도 있거든요. 바이오리더스라든지 다른 기업들처럼 유상증자 또는 회사가 힘들다, 그런 내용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 관점보다는 들고 계셨던 분들의 탈출 루트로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신규 투자하시는 것도 사실은 이것보다 더 짱짱하고 좋은 기업이 많은데 왜 굳이, 어, 유앤아이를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나 라는 의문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유앤아이도 자기 기업을 뭐 잘하고 있다라는 내용보다는 이차 전지라든지 전기차 충전 인프라 사업에 진출하겠다라고 이제, 어, 엄포장을 놓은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까지 대단한 이슈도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신사업 한다라는 게 뭐 시장 입장에서는 신선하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조금 어 우리가 정성적 분석이라고 하죠. 기본적 분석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니 그 신사업 이제 출, 어, 들어간다는 게 뭐가 대단한 일이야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점 참고하셔서 어, 이 종목도 탈출의 루트로 이용하시고 신규 매수보다는 어, 좀 다른 루트에 다른 종목들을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뛰어오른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은 결국 블록체인 기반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보안 관련주 계속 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쪽 관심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도 시장은 올라가고 있지만 이제는 시장 어디까지 올라가나 이런 거 예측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냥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다 같이 즐깁시다. 그냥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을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지는 않고 이제는 어차피 어, 과열 단계로 너희가 유동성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면은 그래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보여줘봐라 라는 마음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에 심각하게 뭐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따라붙을 필요도 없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점 잘 유지하시면서 저는 어, 현금을 활, 현금화할 수 있는 종목들 뭐 수익이 많이 났다든지 본전 근처라든지 좀 어, 테마가 이제 좀 약해진 것 같다 싶은 종목들은 전 정, 정리하셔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한다라고 생각하고 다음 시장을 기다려보자라는 조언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